안녕하십니까, 강동탑부동산 이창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제법 추운데요. 이른 아침에 고덕아르테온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아르테온 삼십사 평형 판상형 구조를 저와 함께 둘러보시겠습니다. 오랜만에 아르테온 영상을 올리는데요. 지난번에 눈이 오고 난 뒤에 계속 날씨가 추운데요. 추운 겨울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고덕동, 상일동, 아르테온, 그라시움 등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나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아르테온 영상 둘러보시겠습니다.
자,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고덕 아르테온 삼십사 평형 판상형 A타입을 보고 계십니다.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어서 신발장 공간 넉넉하고요. 슬라이딩 중문 이렇게 아주 큰 게 달려져 있습니다. 부드럽게 열리네요. 자, 아르테온 삼십사 평 화장실입니다. 어, 다른 아파트랑 별반 다른 건 없는데요. 욕조에 손잡이도 있고요. 그리고 밑에 여기 수납 공간이, 수납장이 있습니다. 보통은 비어있는 공간에 활용성이 없는데요. 아르테온은 저 공간에 수납을 할 수 있으니까 나름 음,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 주었네요. 자, 첫 번째 입구방입니다. 여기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네 칸 설치되어 있고요. 넓이도 넓고 깊습니다. 자, 아르테온은 창이 이렇게 시원합니다. 어, 일부 아파트는 반창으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반만 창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개방감을 주려고 넓게 창을 뽑아놨네요. 거실 창도 굉장히 넓고요. 자, 주방 공간 먼저 둘러보시겠습니다. 주방 공간 앞에 이렇게 식탁 놓는 공간이 꽤나 넓습니다. 그리고 옆에 장도 짜져 있고요. 냉장고 자리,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 공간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김치 냉장고 스탠드나 또는 옆으로 큰 거, 큰 냉장고까지 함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 되겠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요. 이, 이 대리석 상판이 무게감이 좀 있어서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수대도 창가 쪽에 있어서 잘 마르게 되어 있고요. 세탁실이 넓지는 않지만 이 구조에서는 나름 한쪽에 세탁기 건조기 아래 위로 올릴 수 있으니까 공간 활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자레인지 오븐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제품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일랜드가 있는 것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리할 때도 그렇고요. 공간 활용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북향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 조금 넓어 보이네요. 여기도 창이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 드레스룸 공간 또는 옷장 또는 창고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방에 뭐 옷장을 따로 두지 않아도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이 집은 뒤, 뒤쪽 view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이 공간에 장 들어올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 안방에 화장실 공간, 드레스룸 공간까지 보시겠습니다. 자, 아르테온은요. 자, 불을 켜면은 여기에 등이 들어옵니다. 되게 신기하죠? 등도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정도 크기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에 샤워부스 그리고 네, 비데까지도 들어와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네요. 물론 새 아파트라 그렇겠죠. 자, 안방 저 베란다에는 대피 공간도 있습니다. 자, 대피 공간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외기실 겸용으로 사용되고요. 네, 보통 창고 겸용으로 쓰십니다. 자, 이렇게 안방을 다 둘러보셨고요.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부엌 쪽 둘러보시고요. 주방 공간과 그 다음에 거실 공간. 네, 아트월도 대리석으로 잘 되어 있고요. 전자식으로 모든 시스템 갖추어져 있습니다. 거실 창도 굉장히 시원하고 넓, 넓게 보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바깥 조망은 썩 음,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그래도 층이 높아서 답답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고덕 아르테온 삼십사 평형 판상형 A타입 저와 함께 평면 둘러보셨습니다. 고덕동 상일동 아파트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궁금하신 사항들은 언제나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